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빌립보 교회를 향한 간구입니다. 바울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 사역을 함께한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며 감사합니다. 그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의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길 간구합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은 선고를 기다리며 빌립보 교회를 향해 편지를 씁니다. 바울이 유럽으로 건너가 처음으로 세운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유럽의 전 지역으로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바울을 도와 협력해 왔습니다. 또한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을 지금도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바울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는 빌립보 교회에 항상 감사하며 기쁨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단순한 친교나 교제를 넘어 복음을 위해 실제적인 사역에 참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빌립보 성도들을 통해 구원을 이루게 하는 착한 일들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난 속에서 포기할 때가 있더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복음 사역을 완성하실 것을 바울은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 때문에 손해의 자리에 있거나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복음 사역의 길을 완주하도록 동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을 아는 지식과 안목으로 빌립보 성도들을 뜨겁게 사랑하는 바울은 그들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이 주시는 안목으로 온전한 사랑을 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명분으로 행한 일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삶이 넓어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마음에 하나님의 지식과 안목을 더하여 선한 것을 분별하고 의의 열매를 가득 맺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복음과 은혜의 사역에 늘 참여하고 협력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마구간에서의 탄생 이야기부터 시작하여 십자가 사건에서 절정을 이룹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완성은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나의 헌신으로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실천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